늘상 그러니까 카메라를 켜놓고 있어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어떤 일이 일어, 우리 이제 유퀴즈는 그렇단 말이에요.
형,
아, 그냥.
어, 어, 아 죄송합니다.
아, 자, 일로 오세요. 아, 죄송합니다. 여기 좀.
아 저희가 저희도 모르게 그냥 잠시.
예, 다른 얘기하다가.
네, 우리 강철원 사육사님.
네네.
아, 반갑습니다.
아,
오늘 식사는 뭘 하시려고 생각을 하셨어요? 여기도 맛집이 있나요?
어, 사원 식당이 있는데 어, 정말 맛집이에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네, 아주 맛있어요.
어, 거기 외부인은 출입이 안 되죠?
오.
외부인은 출입이 안 되죠.
뭐 예를 들어서 뭐 친한 형님 동생 사이로 지낸다 하면 <laughs> 아니, 혹시나 해서.
음,
우리가 아직
예, 예.
어, 뭐 제가 두 분 정도는 사드릴 수가 있어요.
점심 먹. 아, 그래도 마음은 감사한데 지금 자기야, 지금 아직 우리가 식사할 시간이 아니에요.
어, 예, 예. 네네네.
조금 더 있어야지.
아, 그렇습니까? 네네네.
예. 아니 그 저기 판다를 사육하고 계시는 사육사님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아, 그럼 사육사가 되신 지는 한 몇 년 정도 되신 겁니까?
음, 얼마 안 됐어요. 음, 삼십이 년 차.
많이 되신 거잖아요.
거의 회식 때 하는 멘트거든요, 이게. <laughs> 아, 나 얼마 안 됐습니다. 삼십이 년 됐어요.
예.
이거 어? 뵌 적 있어요.
언제요?
티비에 나오신 적 있지 않으세요?
심지에 불이 붙은 순간 난 최면을 걸게. 레슨.
아이바오, 아이바오. 라바오, 라바오.
티비에 나오신 적 있지 않으세요?
네, 많이 나가죠.
아, 그러시구나.
어, 언제 뵀어요?
제가 애기 판다가 처음 왔을 때 받으신 분이 강철원 사육사님 아니십니까?
네. 예, 제가 중국에 가서 미리, 미리 판다랑 친해진 다음에 데리고 왔죠.
아, 맞아, 맞아, 맞아.
아니 이게 그 저 얘기 난 김에 판다가 이게 사실 굉장히 귀하기도 하고 이게 사실 또, 또 예민하고 그래가지고
아, 그래서, 아,
그렇죠.
사육하기가 쉽지 않았다고 들었거든요.
판다는 음, 양파보다도 더 신기한 동물이에요. 어, 대나무만 먹고 살지만 사실은 육식동물이고, 예, 육식동물이요.
예? 대나무를 먹는데 어떻게 육식동물이에요?
어, 이 친구들은 육식동물의 신체 구조를 다 갖고 있어요. 근데 이제 진화 과정에서 어, 대나무를 먹도록 이렇게 진화가 되고 있는 과정이죠.
근데 대나무를 먹어요? 아,
그래서 이제 소화를 잘 못 시키니까 영양분을 얻기가 힘들어서 계속 먹어야 되는 동물.
그래서 계속 대나무를 먹는구나.
아,
네, 아마 조세호 씨보다 먹는 시간이 훨씬 더 길 거예요.
어, 그래요?
네.
그 거의 회식 멘트를 많이 하시는. <laughs> 아, 우리 사육사님께서 회식 좋아하시죠?
아, 좋아하죠.
아 조크가 어 조크가 상당히 어, 회식에 예 특화돼 있는 조크예요.
아, 저희 네, 네, 근데 굉장히 좀 어우러지게 좀 하실 수 있는.
예.
아, 다른 동물.
아유 여기 식사들 많이들 하러 가, 뭐 가시네. 아유, 아유, 식사하러 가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아유 맛있게 드시고 오세요.
우리 강철원 사육사님.
어, 반갑습니다.
예, 예.
<laughs>
<laughs>
아, 잘 모르 잘 모르세요?
아, 소개를 해주셨으니까. 아, 모르시는 분들.
아, 그래요? 아, 예.
자기야.
아, 근데 사육사님이 너무 인, 인상도 너무 좋으시고.
예. 사육사님은 요즘 그 가장 큰 고민 같은 게 좀 있으십니까?
어, 제가 이제 동물원의 사육사로 있으면서 꼭 해보고 싶은 게 있어요.
어. 뭐예요?
판다 번식을 시켜서 우리나라 국민들이 아기 판다를 볼 수 있게 해보고 싶다고.
아, 진짜.
아, 잠깐만. 그러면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아기 판다를 본 적은 없는 건가요?
그렇죠. 판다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약 한 이천삼백 마리 정도밖에 안 돼요.
어.
지금 국내에 판다가 몇 마리나 있나요?
어, 두 마리 있습니다.
그때 봤던 그 친구들밖에 아직 없는 거네요.
그렇죠. 작년에 어른이 됐다고 보고 성성숙이 됐으니까 아기를 낳을 수 있는 연령이 됐거든요. 그래서 올해 이제 그 아기를 만들어 보려고 어, 애를 쓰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판다 당사자들보다 사육사님이 노력을 더 하시는 거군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이게 어떻게 노력을 합니까? 이렇게 두 분이 좀 가까워질 수 있도록.
왜냐하면
오월 십사일까지도 안 오면 어떡하지?
일단 작년 계산으로 하면 이틀 남은 건데 늦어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지. 호르몬은 그때부터는 발정이 시작되면 거의 매일 분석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 아이바오 발정기 때는 어차피 밖에 나가 있잖아. 가림판을 바로 제거할 거야 그냥. 지금 이렇게 전시 운영을 생각하고 있거든.
아무리 이제 그 베테랑 사육사라 하시더라도 암수를 성사시키는 게 마음대로 되는 일은 아닌데 어떻게 그거를.
네. 판다들은 어, 철저하게 혼자 살아가거든요.
아, 그러니까.
철저하게 혼자 살아가다가 딱 번식기 때 어, 그때만 이제 암수가 만나는데, 그 아이바오 러바오라는 친구들도 어, 서로 못 보게 했다가 그때 번식기가 되면 암수가 딱 만나서 서로를 많이 원할 수 있도록 그런 분위기를 만드는 거예요.
네. 네. 음.
아.
서로가 서로를, 서로가 서로를
그걸, 예, 그거 어, 마음으로 느낄 수 있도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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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표현이 아, 그래도 굉장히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예.
네네네네.
서로가 서로를 원할 수 있도록.
네.
그렇죠.
두 분이 좀 약간 그런 기류가 좀 형성이 되고 있는 과정입니까?
어, 만들고 있죠.
아니면 만들고 있어요?
네. 암컷 아이바오라는 친구의 냄새를 수컷에게 의도적으로 좀 맡게 해준다거나 상대방의 정보를 알 수 있도록.
아,
어, 우리를 바꾸더라고요.
어, 예.
암컷과 수컷이 살고 있는 우리를 바꿔요.
어, 어, 어느 동물원에 근무하셨어요?
사육사세요?
사는 거 그냥 근처에서. 네.
거의 동물원에 근무하신.
어, 저 진짜 제가 동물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게 암컷이 수컷에게 익숙하기 위해선 수컷이 살던 방에
오, 어,
그렇죠, 그렇죠.
암컷을 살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어.
아우, 맞습니다.
네.
그럼 두 분에게 한마디 좀 해주세요.
아, 판다 두 분에게요?
예, 한 분, 한 분씩.
야, 또 판다에게 영상 편지 처음이네요.
어,
아, 이거 한번 해줘.
어.
어, 아이바오, 러바오, 어, 판다 친구들, 어, 같이 이제 한국에 온 지 삼 년, 앞으로 사월 이십일일이 되면 딱 삼 년이 되는데, 어, 둘 사이에 이세가 태어나서 어, 지금은 내가 판다 아빠라는 별명을 갖고 있지만 이제 판다 할아버지라는 별명을 어,
어. 음.
아,
갖게 해줬으면 좋겠다.
아우, 아우.
야, 오, 야, 네,
예, 예, 역시 예, 아무래도 이게 두 그 판다가 꼭 좀 이세를 예, 저희들도 이
그렇죠, 그렇죠.
네.
뉴스를 통해서 꼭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 진짜로요.
예.
네, 뉴스를 보시다가 판다가 번식이 됐다 그러면 강철원 사육사가 사고를 쳤구나, 아, 이렇게
네.
어, 일 내셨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네. 아, 제가 사고 친 건 아니고 아이바오 러바오가 사고를 쳤구나.
예, 뭔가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까?
네.
아.
즐거움엔 끝이 없다. tvN.